오늘은 이 자전거로 프랑스 파리에 오면 꼭 돌아봐야 할 관광 명소를 둘러보려고 해요. 아주 아주 특별한 시간이 되겠죠? 와, 핑크길이다, 핑크길 형들. 저 신호 따라 움직이면 돼서 진짜 편해요. 여기가 cobblestone이 있네요. 오래된 다리여서 그런지. 지금 노트르담 대성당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침 이른 시간이라 한산해요. 조용해요. 원래 이 다리 위에도 사람 엄청 많거든요. 출근 시간에 싹 피해가지고 오니까 너무 조용하게 좋네요. 짜잔! 형들, 파리 노트르담 대성당에 도착했습니다. 화재 이후에 어느 정도 복원이 되긴 했는데 저 뒤편은 아직도 공사를 하고 있네요. 프랑스 후기 고딕 양식의 성당이죠. 노트르담의 뜻이 뭔지 알아요, 형들? 바로 우리의 귀부인이라는 뜻이래.
Oh yeah, sounds good.
아주 아주 우아하고 예쁘죠? 아침 시간인데도 이 성당을 구경하기 위해 엄청나게 많은 관광객들이 있는데 사실 이런 관광 명소들은 아주 가까이 가는 것보다 조금 멀리 떨어져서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 훨씬 더 전체 그림이랑 같이 찍을 수 있다는 꿀팁! 자전거를 처음 타보는 도시에서 어떻게 가야 될지 차선을 뭘 타야 될지 모르겠을 때는 나이 좀 지극해 보이시는 할머니들 있죠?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따라가면 돼요. 안 혼나거든요, 그러면. 좌회전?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하. 좋았어. 좋았어. 자, 형들 지금은 파리의 루브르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 차도 한가운데인데 자도가 너무 잘 닦여있고 자전거 무법지대여가지고 약간 좀 당당해지는 느낌이 없잖아 있다. 도심 한가운데 자전거 도로가 이렇게나 넓어, 형들.
Wow.
지금 차들보다 자전거 다닐 만한 길이 훨씬 넓어서 좀 아이러니하달까? 여기 또 트래픽 장난 아니거든요, 루브르 근처가. 이 자전거 도로 때문인 것 같기도 해. 이렇게 넓으니까. 차도보다 더 넓잖아, 지금? 안 그래요? 지금 파리 패션위크 기간이어서 루브르에서도 막 특별 전시를 하고 있는데 안 그래도 어제 그 전시를 쫙 한번 훑고 왔거든요. 장장 3시간을 거쳐서. 물론 루브르 안에 있는 모든 작품을 다 보진 못했지만 아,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조상들을 잘 만났다. 이 나라 사람들. 어떻게 이런 걸 보면서 나고 자라면서 그런 것에서부터 영감을 얻고 부럽다. 조상들을 정말 잘 만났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신나게 구경을 했지 뭐예요. 프랑스가 패션의 나라잖아요. 그래서 여러 이 내노라 하는 Made in France 명품 브랜드들과 루브르 안에 전시되어 있는 여러 가지 작품들, 왕과 왕비들의 의복들을 모티브로 여러 가지 콜라보레이션을 했는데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깜짝 놀랐어. 또 촌스럽게 루브르 앞에서 사진 한번 찍어주고 가야죠. 한적해서 너무 좋은 루브르 박물관. 안녕. Hi. <laughs> 귀여워. 애기들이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 <laughs> 이쪽으로 쭉 가면 이제 그 튈르리 정원의 그 메인 얼굴 분수대 있는 곳. 그 연두색 정원 의자로 유명한 예쁜 spot이에요. 너무 예쁘죠, 형들? 보면은 저기 책 읽는 분들도 있고 분위기가 너무 고요하고 한적하고 예쁜 곳이에요. 오잉? 저게 웬 계란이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형들. 여기는 지금 루브르 옆에 있는 아름다운 튈르리 정원이고요. 계란같이 생긴 거는 지난 파리올림픽 때 성화대였던 열기구인데 그때 철거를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이게 이쁘다고 생각했나 봐요. 잘 모르겠는데 이게 뭐 그냥 철거하긴 아쉽다. 우리 그 파리올림픽 정신을 그냥 이대로 철거하기는 아쉽다라고 해서 이곳 튈르리 정원에 다시 성화대를 옮겨놨다고 하고요. 사람들이 이것 때문에 말이 굉장히 많았대요. 이런 흉물스러운 거를 여기다가 왜 놓는 거냐, 도대체 이해가 안 된다라고 갑론을박이 있었다고 하는데 밑에 불도 나오고 나름 뭐 사람들 사진도 많이 찍는 것 같고 잘 모르겠지만 여튼 뭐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 이 열기구가 있는 튈르리 정원이 다시 한번 핫해졌다고 해요. 그리고 옆에 있는 이 관람차, 이것도 없었잖아요. 생겨가지고 이 관람차 근처가 굉장한 젊은이들의 hot place로 다시 떠오르는 요즘이라고 합니다. 열기구도 귀엽고 계란도 맛있겠죠? 벤큐?
짜자잔. 가까이서 보니까 더 웃기게 생겼죠? 탱탱볼도 아닌 것이 배망에다가 뭐 싸놓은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여기 사람들 특이하죠? 밑에는 이렇게 가스불이 바글바글 끓고 있어요. 물이 튀어가지고 미스트처럼 이렇게 얼굴에 자꾸 뿌려지네요, 물이. 이 물이 과연 깨끗할지 미지수지만 하여튼. 저기 누가 뽀뽀한다. 뽀뽀한다. 뽀뽀를 아주 세게 하네. 지금 뽀뽀를 한 10분 넘게 하고 있어요, 진짜. 체력이 대단해? 브루트지 않은가? 여기 아주 조용하고 좋죠? 튈르리 정원. 보나마나 배고플까봐 오늘 아침에 먹을 거 챙겨왔거든요. <laughs> 귀여워. 나도 저럴 때가 있었지. 파리 마트에 가면 꼭 마롱 요거트를 먹어보라는 거예요. 이 마롱이 뭐냐면 밤 요거트를 꼭 먹어보라 라고 해서 마트에서 게스트했지 거예요. 짜잔! 밤 요거트. 여기 밑에 이렇게 밤이 들었죠? 이게 그렇게 맛있다는 거지? 오, 생크림 같아. 아, 먹어보세요. 아세요. 응? 응? 어? 응? 와? 응? 응? 어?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어? 어? 어, 맛있는데? 자식. 큰일 나려고. 맛이 좋아요. 잘한다, 잘해. 화이팅! 납작복숭아 한참 철이라서 진짜 달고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촌스럽게 납작복숭아야 그럴 수 있는데 이거 한번 맛봐봐요. 그 말 쏙 들어가지. 이렇게 맛있는 걸 먹어야지. 향긋한 복숭아 향이 너무너무 진하고 맛있어. 납작한 당신 정말 맛있어. 이렇게 다 물렁 터져도 맛있다네. 이렇게 물렁 터진 이유는 내가 자전거를 너무 빨리 탔기 때문이지. 그러나 여전히 맛있어. 이거 납작복숭아 많이 먹으면 성격 좋아질 것 같아요. 성격 좋아지는 맛. 이제 맛있게 먹었으니까 빨리 다음 스팟으로 가볼까요? 가시죠. 루브르랑 튈르리 정원을 지나서 이제 에뚜알 개선문으로 갈 거예요. 파리 하면 떠오르는 랜드마크 같은 곳이죠. 나폴레옹의 에뚜알 개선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에 개선문 보인다. 그쵸, 형들? 보여요? 이제 잘 보이죠? 여기는 정신이 하나도 없는 에뚜알 개선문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관광버스들이랑 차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시끄러워 죽겠는데요. 로마 시대 이후 국왕의 권위를 상징하는 이 개선문, 당시에는 가장 큰 개선문이었다고 합니다. 정작 본인은 죽어서 이 개선문을 통과하지는 못했다고 해요. 형들, 근데 이 개선문보다 대박인 게 뭔지 알아? 난 진짜 몰랐거든? 근데 여기 뚜르 드 프랑스 official store가 팝업이 이렇게 옆에 돼 있네? 완전 얻어걸림. 아, 근데 자전거를 가져와가지고 누가 훔쳐갈까봐 샵 구경하고 싶은데. 자전거 갖고 온 사람 나밖에 없는데 앞에서 잠깐 맡아주신다 그래가지고 맨몸으로 들어왔어. 너무 좋아. 우와, 융보비스마. 우와. 너무 귀여운데, 형들? 띠빵하게 생겼다. 너무 귀엽다, 이 양말. 뚜르 드 프랑스 양말. 와, 양말 20유로야. 난리 났다, 난리 났어. 귀엽다. 빕도 있구나. 뚜르 드 프랑스 그려진. 귀엽다. 근데 왜 얘네가 입으니까 자전거 옷 안 같지? 버거킹 알바생 같은데? 이거 너무 예쁘다. 포스터 형들. 똑같은 건가? 아, 우와. 너무 예쁘다. 이거 개선문 앞에. 너무 귀여워. 물통. 아, 근데 나는 이 로고가 이쁘지는 않다, 형들? 이 뚜르 드 프랑스 이 로고 폰트하고. 그렇지 않아? 아, 이거 조금 더 감각적으로 만들 수 없었을까? 좀 아쉽네. 이거 봐, 애기 옷 너무 귀여워. 뚜르 드 프랑스 이 우주복. 내가 아들이 있으면 이거 입히면 딱인데. 그치, 형들? 아들이 없네. 아. Thank you, merci. 자, 에투알 개선문 지나서 뚜르 드 프랑스 팝업 스토어 구경하고 이제 대망의 에펠탑으로 촌스럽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에펠 사진 스팟이구만. 오. 지나가다가 에펠탑 핫스팟 발견했어요, 형들. 역시 뭐든지 너무 가까이서 보는 것보다 한 발씩 이렇게 물러나면 훨씬 더 큰 그림을 볼 수 있다 이거야, 형들. 이것이 바로 인생 교훈이다, 형들. 점점 에펠이 가깝게 보이고 있어요. 이게 처음에 만들었을 때는 엄청 흉물스럽다고 다 철거하라고 난리였대요. 근데 지금은 이걸 보러 전 세계에서 수천만 명의 사람이 몰려오잖아요. 그 디테일하게는 처음 보지, 형들? 이 에펠탑 안에 식당도 있다요? 가보진 않았는데 꽤 먹을만하대. 너무너무 예쁜 다리인 알렉산드로 3세 다리. 엄청 화려하죠? 귀여운 리들리 자전거를 지켜주는 포크의 정령. 형들, 오늘 저와 함께 프랑스 파리에 오면 꼭 가봐야 하는 랜드마크들 자전거 타고 함께 둘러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나요? 패션위크 기간이라 너무너무 볼거리도 많고 할 것도 많은 파리의 모습이었는데요. 저는 또 다음 주 파리 라이딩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모두 모두 행복하고 평안한 해피 홀리 불금 보내세요. 안녕!